자, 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, 글로벌모터즈 김정희입니다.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소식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. 어, 우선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어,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으로 넘어오면서 좀 이 자동차 관련된 그런 제도, 그런 혜택 이런 것들이 좀 바뀐 게 있습니다. 차량을 구매하실 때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좀 자료를 좀 모아서 어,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간단하게 좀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. 개소세 인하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고요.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여기 제가 영상을 좀 올려놓을 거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전기차 보조금이 낮아졌다는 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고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자동차 안전 제도 또는 강화 또는 관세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로 이 개별 소비세 인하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일월에 결론이 났었죠. 정부가 이 개별 소비세 삼십 퍼센트를 인하를 올해 유월 삼십일까지 연장을 하겠다고 했습니다. 자, 이렇다면은 당연히 뭐 차량을 구매하는데 이게 십만 원이 됐든 오십만 원이 됐든 좀 부담이 줄어드는 거고요. 세법에 따라 개별 소비세가 낮아지면 뭐 자동차에 부과되는 교육세도 좀 낮아지고 부가세도 좀 낮아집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차량의 최종 가격이 좀 낮아지겠죠. 경차의 경우에는 개별 소비세가 면제가 되고요. 대신 경차도 이 취득세는 적용이 됩니다. 어, 다만 올해 경차에 대한 취득세 감면 한도가 현행 사 퍼센트, 즉 오십만 원에서 칠십오만 원으로 확대되며 거의 면제 수준으로 지금, 어, 지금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기존에는 경차를 구매하더라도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의 그런 취득세를 내야 했거든요. 경차 연료 개별 소비세 환급도 이 년이 연장된다고 합니다. 자, 이외에 뭐 택시 연료 개별 소비세 연장, 그리고 이런 승합차를 타시는 그런 분들에 대한 자동차세 감면 연장, 그리고 전기 수소버스 취득세 면제, 그리고 버스 등에 대한 취득세 감면 제도가, 어, 시기와 범위 등이 좀 소폭 조정이 되었습니다. 또한 친환경차에 대한 개별 소비세 및 취득세 감면도 대폭 좀 연장이 됐고요. 전기차나 수소차 구매 시 최대 백사십만 원까지 적용하던 이 취득세 감면 혜택은 이천이십사 년 이제 십이월 말일까지 약 삼 년 동안 더 이어지게 되었습니다. 하이브리드 차에 대한 세금 혜택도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어, 적용이 되어서 개별 소비세 면제비 사십만 원 한도의 취득세 감면이 주어질 예정입니다. 자, 이렇게 개별 소비세 간단하게 좀 제가 살펴봤고, 두 번째로는 이 전기차 보조금도 좀 조정이 됐죠. 어, 좀 낮아졌습니다. 기존 육천만 원 이하의 전기차에 백 퍼센트를 지원하던 이런 상한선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로 변경이 됐고요. 육천만 원 이상, 구천만 원 이하 이런 차량 가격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를 이렇게 지원해 줬습니다. 이 기준이 오천오백만 원 이상 또는 팔천오백만 원으로 오백만 원씩 이제 낮아졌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또한 전기차 충전 이용요금 특례 제도도 종료가 되어서 올해부터는 충전 기본요금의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용요금의 십 퍼센트가 할인되던 혜택이 사라집니다. 작년보다 더 비싸졌습니다. 보조금도 덜 받고 그리고 충전 요금도 올랐어요. 세 번째로는 자동차 안전제도 강화 및 어, 관세 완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좌석 안전띠 경고 및 설치, 그리고 작동 기준, 그리고 보호자 보행 기준 등이 좀 개정이 되었고요. 그 안전벨트 미착용으로 인한 경고장치의 시각비 청각화에 대한 설치 기준이 어, 탈착식 뒷좌석과 어, 상하 유동식 좌석이 설치된 곳까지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런 제도뿐만 아니라 이 보험 관련해서도 어, 제도 개선이 좀 마련됩니다. 우선 올해부터는 음주, 무면허, 그리고 뺑소니 사고 시 사고 부담금 관련해서는 기존 대인 천만 원, 대물 오백만 원 한도로 지급한 보험료를 보험사가 청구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제부터는 이 보험금 전액을 가해자가 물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보험만 믿고 이렇게 할 수는 없다, 이 말인 거죠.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이나 횡단보도 같은 곳에서 어, 교통법규를 위반할 때에도 할증 기준이 달라집니다. 어, 최대 십 퍼센트까지 추가 할증이 될 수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우회전 시 종종 발생하는 사고에 대해서도 할증이 어, 붙는다고 합니다. 이외에도 지난해 말 논란이 됐었던 어, 관세 부분에서도 어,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. 이 자동차 배출가스 후처리 장치의 촉매물질, 어, 뭐 플래티넘, 팔라듐, 로듐 이런 것들이 할당 관세 적용 품목으로 선정이 되어서 일 년, 이천이십이 년, 그러니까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관세율이 제로입니다. 자, 이렇듯 오늘은 저와 함께 개소세 인하, 그리고 전기차 보조금 좀 낮아진 거, 그리고 어, 이런 자동차 안전제도, 그리고 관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 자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어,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글로벌모터즈 김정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